안녕하세요. 이주은 부부가족상담센터 원장 이주은입니다. 사연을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시댁과 친정이 모두 편하지 않은 불안정 애착, 공포 회피형 애착을 가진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. 남편과 저는 팔 년을 연애했고 결혼했고 현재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. 결혼 초반 저는 남편이 너무 좋았고 시부모님도 좋은 분이신 것 같기도 했고 단번에 저를 가족이라고 말해주시면서 환영해주시는 모습에 저도 진짜 가족이 되고 싶었습니다. 맛있는 것을 먹으면 시댁에 꼭 챙겨 보내드리고 결혼 직전에는 약간 무리해서 해외여행도 같이 가고 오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술만 드시면 좋았다고 말씀하십니다. 여행하다가도 좋은 곳이 있으면 꼭 모시고 가고 틈틈이 전화며 문자며 부족했을런지도 모르지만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. 하지만 어쩌면 초반부터 제가 생각했던 가족의 의미와 시어머님이 생각하셨던 가족의 의미가 조금 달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시댁에 가면 저는 항상 혼자였습니다. 남편은 여기저기 불려다니기 바쁘고 아들 내 아들 하시는 중에 저는 홀로 앉아 멍하니 있었어요. 같이 있는 상황에서도 먼 친척 이야기를 하시며 남편과 시부모님만의 공감대를 형성하시더라고요. 항상 내가 부족했나 보다, 조금 더 잘해야지 하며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 하지만 첫째 아이가 자폐의 성향을 조금 보일 때 네 탓이다, 우리 집안에는 통틀어서 그런 경우가 없다 말하시고 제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렸던 것도 꿋꿋이 하셨던 것, 알게 모르게 계속 큰 상처가 되는 말을 툭툭 내뱉으셨던 것들, 무엇보다 가장 상처가 되었던 건 코로나로 인해서 큰애 돌잔치를 안 했었습니다. 그때가 둘째 임신 초기였는데 큰애 돌잔치로 간단한 축하만 받고 싶어서 시집에 갔는데 저희 아이 축하는 뒷전이고 이 주 넘게 남은 형님네 중학생 아들 생일 파티를 먼저 하고 끝내려 했던 그날이었습니다. 제가 바보 같았죠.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요? 둘째 아이 모유수유와 집안일, 회사일, 나처럼 결핍이 많은 아이로 만들지 않으려고 백방 노력했던 지난날, 첫째 아이 센터며 각종 자극을 주기 위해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작년, 티를 내지 않으려고 했지만 아마 그 스트레스들이 표출되었었겠죠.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너 정말 괜찮니? 행복하니? 라고 물으셨다고 합니다. 최대한 남편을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집안일이며 새벽에 한두 시간마다 아기가 울어서 잠도 다른 방에 가서 자곤 했는데 뭔가 그 노력들이 다 헛수고인 것 같았어요. 그 후로 시댁에 가면 저는 더 혼자였습니다. 시어머님의 그 눈빛, 말투 모든 게 견디기 힘들더라고요. 참고 참다가 남편과 헤어질 각오로 남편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고 선생님 유튜브를 보며 남편이 많은 걸 깨닫고 이젠 너의 편이 되어줄게 하긴 했는데 모르겠습니다. 어떤 표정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오 년간 해왔던 모든 것들이 다 부정당하고 제 애착이 문제가 되는 걸로 다들 제 탓인 듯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제 탓인가요? 라고 글을 주셨습니다. 일단 그 사연자님 스스로가 굉장히 애쓰는 분이세요. 어, 굉장히 뭔가 내가 잘해서 인정받고 내가 잘하면 다 잘 될 거고 내가 이렇게 한 만큼 사랑을 줄 거고 거기에 대한 기대가 있고 사랑을 주면 좋겠다, 사랑을 받고 싶다, 이런 마음들이 가득히 있는 그런 사연자님으로 보여지거든요. 한번 되묻고 싶어요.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? 내가 애쓰는 만큼 그 양을 다 받겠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한 십 퍼센트라도 이십 퍼센트라도 오기를 바라는 그런 애쓰는 마음들이 너무 안타깝게 보여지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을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제가 보기엔 남편도 유사한 분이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부부 모두 그냥 부모님 중심으로 살아오신 게 이렇게, 이렇게 확 다 드러나서 보여지는 것 같아요. 무슨 이유로 남편도 그렇고 사연자님도 그렇고 부모님 중심으로 살지 않으면 안 됐었을까? 무슨 이유로 뭔가 이렇게 내실이 있는 이런 쪽 방향보다는 부모님을 좀 더 선두에 두고 배려하고 뭔가 이렇게 해드리고 거기에서 뭔가 이렇게 인정받고 존재감을 거기서 찾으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. 그 부분이 스톱이 됐을 때 과연 이 부부가 편할 거냐, 괜찮을 거냐. 반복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연자님은 자기 주장, 내 말, 그 어떤 상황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내 생각, 이것들을 얘기하는 거, 전달하는 거, 여기에 지금 좀 이렇게 묶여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이런 모든 것들을 지금 남편한테 다 지금 맡겨놓은 상황이기도 하지만 사연자님도 그만큼 한계 있고 내가 애쓴 게 내 스스로가 나는 이게 인정이 된다, 내가 애쓴 거 나 인정된다 라고 하게 되면 억울해서라도 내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내 말을 하실 생각을 별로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속상한, 정말 있었던 사실을 가지고 속상한 이 말을 하는데도 이혼을 결심하고 얘기를 해야지 그 정도급이 아니면 얘기할 내 마음도 잘 생기지 않는 거예요. 그 정도로 내 마음은 밀쳐져 있는 거죠. 누구한테서? 사연자님한테서 내 마음이 밀쳐져 있는 거예요. 내가 내 마음을 존중하거나 선순위 해주지 않는 그 내용들이 이렇게 훤히 드러나잖아요. 이거는 시부모님을 어떻게 뵙고 어떻게 하고 뭐 남편이 어떻게 해주고 이런 것보다도 무슨 이유로 내 마음이 이러한가, 여기에 대한 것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봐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계속 말씀드리지만 통찰이죠. 그 통찰이 잘 되어져야 관점의 변화가 일고 그것이 행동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는 그런 이 고리를 갖거든요. 그런 방법을 지금 가시는 게 사연자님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. 사연 그 자체 이것만 읽어도 불안하신 건 맞고요. 되게 불안정해 보이는 것도 맞아요. 근데 그게 애착하고 어떻게 크게 오류가 나 있는지는 봐야지 될 것 같은데 거기까지 얘기하긴 제가 너무 조심스럽고, 일단 너무 단독적으로 슬픔과 외로움에 푹 젖어 계신 것도 너무 느껴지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개인 상담이 굉장히 필요하고, 사실은 이제 남편도 사연자님과 그다지 이렇게 결이 크게 다르지 않게 느껴지는 게 이게 뭔지 참 오묘한 이 감정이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상담에서 얼마든지 분석하고 통찰하면 해결될 내용이라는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제목은 이주은의 결혼 아줌마입니다. 그동안 부부상담과 가족상담을 해오면서 아, 이제는 결혼을 제대로 알려줘야겠다 이 생각을 정말 오랫동안 했어요. 어쩌면 제 숙원이기도 합니다. 이 결혼 아줌마 프로그램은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장을 갖는 겁니다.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미혼, 재혼, 그리고 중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아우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영상 하단 설명란에 유튜브 링크가 있습니다. 거기에 들어가시면 결혼 아줌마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